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천장 은하수 시공 전문점 파이버테리어 광주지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칠 시리즈 차량입니다. 여기 지금 들어와 있는 칠 시리즈 차량 같은 경우에 해당 차량의 고객님은 저희의 정말 오래된 단골 고객님 중 한 분이신데요. 지금 칠 시리즈 차량에 천장 은하수 무드등 시공을 했지만 이전에도 다양한 차량들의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벤틀리 뮬산 차량도 시공을 해주셨고요. 지브이 팔십 차량에도 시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지바겐 차량에도 시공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장 은하수의 매력은 한번 시공을 하시면은 차량을 바꾸시거나 아니면 가족분들, 지인분들 차량에 소개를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요. 그만큼 시공을 했을 때 차량의 퀄리티라든지 차량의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천장 위쪽에 보시면 굉장히 천장 자체가 지금 썬루프가 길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썬루프가 길게 들어가 있어도 썬루프 라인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시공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해당 차량에 시공된 방식은 단색 타입과 그리고 별동별을 시공을 해주셨고, 밝기 조절, 깜빡임 조절 이런 기능들이 가능합니다. 밝기를 조절을 하게 되면 뭐 너무 밝은 분위기가 싫다 하시면은 조금 줄이셔서 은은한 분위기로 연출을 하실 수도 있고요. 밝고 화사하게 밝기를 최대한으로 올려서 차량의 분위기를 완전히 밝게 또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two-way 방식으로 시공을 진행하시면 풀 컬러 별들이 따로따로 들어가서 교차로 깜빡이도록 시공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천장에 시공을 하는 작업은 저희가 일일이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별들을 다 수놓고 마감 작업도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시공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게 지금 언뜻 보기에 썬루프 자리에는 비어있기 때문에 별들이 많이 안 들어간 것 같지만 저희가 굉장히 꼼꼼하게 시공해놔서 많은 별들이 들어가 있고, 또 이렇게 시공을, 자, 이렇게 천장 은하수는 개인 자가용에도 시공을 많이 하고 계시지만 특히나 택시 차량 같은 영업용 차량에 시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지난 연도에 연말에 저희가 정말 은하수 무드등 시공을 거의 하루에 하나씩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만큼 은하수 무드등 시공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고 있는데요.
순정 천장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시공을 했을 때도 굉장히 예쁘지만 뭐 재질이 뭐 회색 톤이라든지 이런 색상이 조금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시면 블랙 스웨이드 원단을 씌우고 그 위에 은하수 무드등 시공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는 A 필러, B 필러, C 필러까지 전부 다 스웨이드 원단으로 시공이 되기 때문에 차량의 분위기가 한층 더 예뻐지겠죠. 자, 이렇게 천장 은하수 무드등 시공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물론 저희는 ambient light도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한 번에 같이 하시면 추가적으로 더 많은 할인을 팍팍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쪽 우측 상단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품격 프리미엄 천장 은하수 시공 전문점 파이버테리어 광주지사에서 BMW 칠 시리즈 차량에 시공된 천장 은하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